여러분 옆으로 바로 옆으로 한번
블랑이 앞에 있다. 블랑이 앞에. 블랑이 앞에 있다. 폭탄. 블랑이 앞에 있어요.
옆으로 주라고 그냥?
넘겨봐.
옆으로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시계 방향. 시계 방향 넓혀.
시계 방향.
야, 이거 터지는 거 아니지 이거? 이거 터지는 거 아니지?
빨리 다시 오는데.
아까 그 아빠를
무섭지 이제 죽기가. 죽기 무섭지.
설마 설마.
아이 새끼 씨발 겁대가리 존나 병신이네 진짜. 아유 씨발.
나 씨발.
아까
살았다, 살았다.
던져 넘겨 넘겨. 우리 좀 있잖아.
누구부터 시작?
거기 거기.
제가 하지.
오케이 씨발 내가 한번 해보자. 내가 할래 개새끼야. 꺼져 씨발.
후진해.
또 터진 거야 이거 가다 보면.
아, 못 쳐, 못 쳐. 후진아, 이제 네 차례. 시계 방향으로 네 차례 이제. 네 차례야 이제.
그래야 너 차례야.
그래서 제니코브, 그 다음 제니코브.
아, 좀 불안한데 이거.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야이씨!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이거 죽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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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봐,
죽어받는 거잖아.
죽어받아.
죽는다, 저러다 죽는다, 저러다 죽는다.
Game over, game over.
잘 가요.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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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빨리 빨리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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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네. 굴리는 거였어? 굴리는
야 여기 잡아.
잡는 사람은 가만히 있자. 죽는 사람 오고.
오케이.
이렇게 해야겠다, 서로.
살인 야.
되지도 않았는데 뭐야 이거.
너무 에바잖아 이거 빠빠 터지는 거. 이거 뭐가 다른 거 없어?
너무 랜덤이야 이거.
터진다.
주는 사람 움직이고 가는 사람 가만히 있어.
빨리 받아가. 빨리 빨리 빨리.
왜 안 잡아줘? 왜 안 잡아줘? 왜 안 잡아줘? 야, 야, 왜 안 잡아줘?
됐어 됐어 미코야 너부터 시작해. 그치.
왜 안 잡아줘? 아니 씨발 이거 안 잡잖아. 아니 안 잡혀져요.
그 와중에 안 터져.
아, 쏘는 게 아닌가?
야, 이번에
잘 가요.
이거.
아 미치겠다 진짜. 왜 나한테 줘? 컴퓨터를 못 던지잖아요. 컴퓨터는 못 던져.
이거 내가 받아야 돼?
아, 근데 그 시간 걸리자. 시간 걸리자. 시간이. VR 같은 시간이 걸리잖아.
어디가? 날 왜 줘? 날 왜 줘? 날 왜 줘?
이거 왜 나한테 줘? 이거 왜 나한테 줘?
넘겨주면 바로 돼요. 아, 내 쪽 싹 비었어. 내 쪽 싹 비었어.
이 새끼 나 죽일라고 이거. 이 새끼 나 죽일라고.
내가 폭탄 고인물이라고 이거다.
나 지금.
야, 이거 에바야, 왜 던져?
아까부터 시작.
죽어가고.
아이고 손에서 미끄러졌네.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 잡아!
도라에몽. 도라에몽.
저기한테 먼저.
아니 푸니야. 아 죽었네 죽었네 됐어.
나 죽어, 나 죽어.
시벤이 이래서 안 돼.
또 터지는 게 아니지.
아, 이렇게 머리 모든 것은
중간으로 모입시다. 좀 모이시다, 좀 모이시다, 좀 모이시다, 우리. 좀 모이시다.
좀 모여봐.
내가 폭탄 고인물이라고 죽어라 에이.
쓰레기 아니야 얘.
맞는데?
하세요.
저건 고인 맞는데? 왜 이렇게 잘 죽여?
하세요.
사이딩 하러.
대기실이거든.
나야?